안녕하십니까. 성인재활서비스팀의 물리치료사 강태웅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보호자분들이 집에서 이제 간단하게 시킬 수 있는 하체 운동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먼저 왼쪽에 마비가 있는 분들의 기준으로 치료를 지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보통 보면은 발목에 마비가 있으시면 이렇게 발목이 많이 뻣뻣하십니다. 그럴 때는 보호자분이 이렇게 무릎 밑에다가 이렇게 받쳐주시고 가볍게 발목을 위아래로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마 실제로 만져보시면은 발목이 훨씬 더 뻣뻣하고 잘 안 올라가실 거예요. 그럴 때 너무 과도하게 무리하게 제끼려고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충분히 발목 운동을 시켜주신 다음에 이제 굳어있는 무릎 관절과 고관절을 풀어줍니다. 근데 이렇게 하실 때도 아마 무릎 뒤에 근육들이 많이 짧아 있어서 아마 이렇게 밀어보시면 많이 안 올라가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그럴 때 무리하게 힘을 줘서 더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환자분의, 이용자분의 표정이나 통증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 쭉 한번 올라가 보시고 걸리는 범위가 있다면은 그쯤에서 한번 그냥 요 무릎 뒤쪽에 짧아진 근육을 조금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드럽게 고관절을 안쪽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마비 있는 분들이 주로 많이 짧아지는 근육이 요 안쪽 내전근들이 많이 짧아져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손을 잡아주시고 바깥쪽으로 안쪽 내전근을 조금 늘려주시면 됩니다. 요거 하실 때도 너무 무리하게 힘을 줘서 세게 누르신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부드럽게 조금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눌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시게 되면 통증이 생기거나 오히려 근육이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안 누르셔도 됩니다. 요렇게 조금 스트레칭을 먼저 시켜주시고 저희가 첫 번째 강의했던 거에서 같이 하실 수 있는 요 교각자세 운동, 자, 이 상태에서 보호자분이 최대한 이렇게 딱 밀착시켜서 고정시켜 주시고, 자, 이용자분들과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보실까 합니다. 자, 엉덩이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엉덩이를 들 때 보호자분께서는 손을 조금 이쪽으로 누르셔서 약간의 저항을 주십니다. 다시 천천히 내려보실게요. 그렇죠. 자, 한 번 더 들어볼까요? 그렇죠. 조금만 더 들어보실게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내려보실게요. 그렇죠. 저희가 이 운동을 처음에 추천드렸던 이유는 아무래도 보행이 잘 안 되시는 분이라든지 이제 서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처음에 해주시면 좋은 운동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이 운동을 시켜주시고 난 후에는 가볍게 양쪽 무릎을 잡아서 또 이완을 시켜주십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는 이제 같이 옆으로 살짝 눕히신 다음에 고개를 살짝 들어주시고, 이번에는 보통 이제 걸으실 때 무릎이 뒤로 빠지신다든지 마비 쪽으로 제대로 딛지를 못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집에서 이 운동도 좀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하체를 뒤로 밀어내는 운동인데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고관절을 뒤로 펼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자, 한번 밀어보실까요? 살짝 뒤로, 제 손을 뒤로 한번 밀어보실게요. 쭉 조금만 더 밀어보실게요. 무릎을 피시면서 조금 더 밀어보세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무릎 굽혀보세요. 그렇죠. 다시 뒤로 한번 밀어보실까요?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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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밀어보실게요. 그렇죠. 아마 처음 시켜보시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때 무리하게 힘을 주라고 하시기보다는 밀 수 있는 범위까지 밀어보라고 처음에는 동작을 실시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천천히 보시고. 자, 이런 동작을 하실 때에도 하시고 나면 아마 이런 바깥쪽 근육들이 많이 뭉쳐있고 굳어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보호자분께서 이런 바깥쪽, 허벅지 바깥쪽 근육을 조금 풀어주십니다. 제자리로 천천히 한번.
그리고 아까 요 뒤쪽에 풀어주시기만 하셨는데 이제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보호자분이 이렇게 무릎만 받쳐주시고 너무 과도하게 굳이 이렇게 들어서 이런 식으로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호자분이 가볍게 다리를 이쪽에 걸쳐주시고 여기 굳어있는 근육을 그냥 가볍게 펴주시고 눌러주신다는 느낌으로, 항상 동작을 하실 때는 요 누워 계신 분의 표정이나 상태를 항상 고려하면서 운동을 시켜야 됩니다. 자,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물리치료사 강태영이었습니다.